그 약 줘봐. 내 들어가서 어르신 라디오 약을 갈아 끼드리고 끼드려야 되겠다. 그 약 우리 싹 사온 거.
그거는,
네 개 들어가거든? 그죠?
아니, 어르신이 챙기셨는가 본데? 다시 약을?
약을? 네, 또 제가 약을 갈아 놓을게요.
약, 안에 갖다 넣으셨.
들어가서.
아, 테이프. 형님, 테이프 있어. 여기 있는데?
뭐, 이거 테이프 뭐 하려고?
신발이 떨어졌는가 봐요.
아.
그때
신발이 떨어질 정도로 일을 했다고요? 야, 대단하다. 신발이 떨어질 정도로. 자, 어르신 약을 좀 제가 갈아드리고. 자, 어르신 방에 들어왔는데요. 아이고, 그냥 체하셔가지고 4일을 그냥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유, 어르신 이거 상할 만한 거 이거 다 버려야 되겠다. 어르신 이거 상할 만한 거 다 버리셔야 돼요.
예?
이거 상할 만한 거 이거 먹지 말고 다 버리셔야 될 것 같아. 이거 또, 아우, 냄새. 야, 친구야, 잠깐 들어와 봐라. 이거 냄새 어디서 나는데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아.
그 몇대 넘어진데, 몇 오갔는데 뭐냐,
어우, 어디서 냄새 나.
봐봐.
어우, 막 상한 냄새 나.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다. 한번 찾아봐. 어우, 냄새 나. 아, 어디서 상한 냄새가 나는지 모르겠다.
몇 오가나니까네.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여기 찾아봐. 어디 냄새가 나, 지금.
이건 뭐야?
아우,
거기, 그 배가지고,
뭐 상한 냄새 나. 안 상했어?
안 상했어, 안 상했어. 상하진 않았어.
여기.
몇 대 돈 없어,
여긴 없어?
어디서 상한 냄새 나는데? 안 나나?
상한 냄새 아니야. 상한 냄새 아니라니까.
아, 그럼 뭐야. 아, 아니야.
냄새 아니야.
약 갈아드리겠다.
빵 뭐야?
빵도 버렸으면 좋겠다.
빵도 뭐 괜찮아요.
빵도 괜찮은데?
그런 것 같아?
그 고집 갖다 갖다 하니까 되고,
네, 과자.
어르신 약을 어디다 따랐어요?
아니야, 상한 냄새 아니야. 괜찮아.
근데 냄새가 심하게 나는데?
여기 저 있다니까.
어디?
약을 뜯어 놓으셨나?
그거에 그 까만 봉대 안에 갖고 넣어놨어. 아니, 여기, 바뀌는데, 그거 있잖아요.
여기?
그거 언제 있잖아요.
어디 갔어?
아니, 그 안에 뭐야, 그, 언제 까만, 아니, 무슨 도구리 밑에 보면 까만 봉대 그,
요거? 요거? 아닌데? 아, 거기.
이거?
아, 거기 약봉투야.
이거가,
근데 그 있잖아. 섞으면 안 돼. 그 약 다 쓴 거야.
여기 있네.
아니야, 다 쓴 거야.
이거?
다 버려야 돼. 내가 다 꼽았어.
그러면 어떻게 하라? 여기.
약 다 버려야 돼. 전에 거 다 버려야 돼.
그건 가져간 게라고.
아, 요게 지금 갖고 온 거라고요?
예.
아.
그거 그래.
6개
그 라디오에 저거 넣어야지.
나머지 약 다 다른 거야. 니가 한, 넣을 줄 아는데, 봐. 내가 넣을 줄 아는데.
어디에, 뒤에잖아.
뒤에.
잠깐만.
그렇지. 그거 빼고, 4개. 그 플러스 마이너스 잘 보고.
갈았기.
어이, 씨, 그렇게 안 나와.
자, 친구가 약을 가고 있습니다. 가운데 것도 해야 되고. 그 약도 중국제라 오래 안 가.
이거 전부 다 저쪽으로, 저 뒤로.
어르신 약도 좋은 거 오래 가는 거 사왔어요. 중국제 약 말고.
이거 약을 여기다 놓을까?
백세. 아니야, 그거 버려야 돼.
그래야 돼?
갖다 놓으세요.
아니야, 어르신 이거 쓸 일 없어. 이거 버려야지. 나중에 새거하고 헷갈려.
나는 제약 딱 두 개밖에 안 넣거든요.
응.
이거 섞어 넣어요. 그래 오래 쓴다고.
응.
저거 제약을 두 알 넣고 이거 두 알 넣고 이래요.
아, 그건 그런데 아니야. 그냥 새 거로, 새 거 4개 넣고요. 다음에 좀 딸면 2개 빼요.
아니, 이게 보이지가 않아.
약 사올게요, 어르신. 새 거 깨요.
아, 저는 게 아니라
약 사올게요.
테레비 터질라 해요.
약 사올게요. 여기 마이너스잖아.
아니야, 잠깐.
네.
불어도 안 된다니까.
아니, 그림이 있다니까, 그림이.
아, 그래. 그림대로 놔야 돼.
테레비가 너무 세게 나오면 제가 못 이겨요.
어느 쪽, 이쪽이 플러스인가, 이쪽이 마이너스인가, 이렇게 들어가는 건가?
여기 보면 마이너스 써 있잖아.
아니, 여기 플러스잖아.
여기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야. 그러면 그대로 두면 돼.
아니, 그러면, 이렇게
그 약 모양을 중간에 봐봐. 중간에 봐봐. 중간에 봐봐.
놓고.
약 안 갈아봤구만.
아니요, 이거,
우리가 약 까는
배터리 저쪽으로 가야 돼.
이렇게?
건 선수인데.
아니요, 이게 그림이 있는데, 원체 오래돼 있어갖고,
아니요, 여기 다 표시돼 있어요.
조용 놈 지금 온거 소리 나가 안 되던데.
이렇게 맞는지 모르겠네. 바로 방에 저거 아니에요? 바로? 방에 거?
야, 이거 같은 거 못 보면 돼. 오늘 바람 안 부니까.
밤에 어르신은 몇 시 주무시는 거예요? 몇 시에?
요새는 뭐 잠 안 오니까 10시도 넘어야지.
10시? 그래도,
전남 잠이 좋아했는데 잠 안 오니까 뭐. 저준하도 난 아직 한 잔만 잠 깨우지. 그러니까 뭐, 지난 뭐, 텔레비 켜놓고, 이틀에도 다시 뭐지, 이야기를 해보니까, 요새 너무 신기하지.
아, 라디오? 약이 해프니까,
분들, 남들도 좀 고대 나오지. 어제, 언제나 안
어르신 궁금해 하시는 사람들이 많아요. 건강하시라고. 맨날 사람들이 어르신 안부 물어요.
뭐, 여선 중간에 좀, 뭐, 많은 사람 다 건강하라고 하지, 뭐, 나쁜 건 아니고.
예. 아이 어르신은 또 특별하시니까, 또 산에 혼자 또 이렇게 또 계시니까.
뭐, 산에 시장에 뭐 나가면 좀 아줌마가 뭐, 할아버지 세 명 없다, 이게 뭐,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어르신은 이제 뭐 스타죠, 뭐 스타.
야, 어르신이 대한민국 국보급이거든.
스타에 스타.
문화재
진짜 깨지거든. 정말,
뭐지, 촬영도 많이 했어요.
진정한 자연인이 있을 것 같아요.
촬영 뭐 한 3년 했는데 뭐. 그러니까, 이 전에는 며칠 5년 하다가, 그냥 그 없어지면 요새는 딱
그, 마산 사람은 안 오시죠, 이제는 마산.
정말,
마산.
마산 사람들은 그전에 왔는데, 요새 안 나와.
예.
부산 사람, 뭐, 대구 사람 이런 것도 작년에 왔다 갔는데, 올해는 안 가고. 울산 사람도 오고, 다 나오지고. 그래서 내가 좀 해봤지.
어르신, 오늘은 그러면 술을 안 드시네? 응?
아, 그래, 음식을 못 드셨는데, 지금 죽겠네. 야, 그래도 어르신 술 안 드시니까 너무 좋다.
그러네. 나 술도 엄청 또 취해 계실 줄 알았더니, 그것도, 또, 이런 모습은 또 처음이네. 아이고. 아이, 나무 그 두 개 끄집어 내려왔더니,
야, 이거 지금 컨텐츠를 찍어야 돼. 이제 여름 휴가철에 안 올라오면, 이거 찍어.
아, 이 충전이 안 되네.
이, 제거 배터리. 저기, 저거.
이게 지금.
어? 아니야, 이거 찍었어. 여기 배터리. 이게 불 켜고. 빨리. 충전인데, 빨리. 그것도 충전. 나도 배터리를 만나면 좀
이거 어르신, 밥도 이거 빨리 드셔야 될 텐데.
어르신 그 약 갈아드리려고. 잠깐만. 아, 됐고. 잠깐만, 챙겨온다.
그건 뭐예요, 어르신?
저 대구도 보낼라?
그 약, 상할 만한 거 다 버려야 되겠다. 어르신 이거 상할 만한 거 다 버리셔야 되겠다.
네?
이거 상할 만한 거 이거 못 보는 거 다 버리셔야 될 것 같아요.
뭔데?
냄새. 야, 이거 잠깐 들어와봐라. 이거 냄새 어디서 나는데 이거 버려야 될 것 같아.
뭔데?
어우, 어디서 냄새 나.
무슨 오감인데 뭐,
봐봐, 봐봐. 어르신, 제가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상한 냄새 나. 어디서 나는 냄새. 어우, 냄새.
그래, 어르신이 저게 낙인데.
시원하게 만들어줄 KG 모빌리티만의 쿨한
저게 근데 볼륨이 뭐 올라왔다 내렸다 한다?
이게 주파수가 약했다 세게 세졌다 그러는 것 같은데, 볼륨이 너무 센가?
아니, 주파수는 어르신이 잘 맞춰. 어르신 주파수 잘 맞춰. 어르신 약은요, 거기 아껴 쓰지 말고요. 4개씩 그냥 저희가 사올게. 약 한 번씩 새 거 4개씩 낀 게 나아. 더 오래가. 그러니까 어르신은,
이거는 버려야 돼요. 안 나오면 버려야 돼.
버리지 말아요.
왜?
나도 나 다 쓴다니까, 내가.
아, 그럼 어르신 놔둬.
아, 그래요?
내가 대장 다 쓴다니까.
어, 예, 예.
어르신 또 쓰는 방법이 있나 봐.
진짜, 이거 쓰면, 자기만 해봐요. 나는 전부 안 버렸다, 대장 쓰는
그래가지고 저 다 담아놓으셨구나. 아유. 라디오 한번 쭉 틀어보십시오. 주파수는 우리보다 더 잘 맞히더라고, 어르신이.
여기 되는데, 이렇게 약속도.
자, 라디오가 잘 납니다. 새 약을 꼈더니 잘 납니다.
안테나는 그게 맞아? 더 뽑아야 되는 거 아니?
아니야.
네.
저는 저만큼 뽑아놓은 건데.
아, 그만큼이야.
그럼.